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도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의 서신서에서 그 어떤 성경보다도 사랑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에 관한 이런 전설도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둘 순교를 하고 예수님을 직접 보고 그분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도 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AD 100년쯤 되었을 때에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가르침을 받은 사람은 사도 요한이 유일했습니다. 사람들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말해주기를 원했지만 나이도 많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도 이제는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요한을 만나 예수님에 관한 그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죠. 한 번은 사람들의 간청에 늙은 노구를 이끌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그가 한 이야기는 이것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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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젊은 날 불같은 성격이었던 요한이 제자 중 유일하게 순교를 당하지 않고 100세 가까이 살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다 보니 예수님의 모든 삶이 오직 사랑으로 행한 일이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말씀의 핵심 역시 사랑이었음을 알게 된 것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의 전부입니다. 한 방송국의 프로인 인간극장에서 지선아 사랑해라는 프로그램을 방송해서 전 국민을 울리고 감동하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에서 찬양팀으로 열심히 봉사하던 착하고 예쁜 대학생 이지선 양이 음주운전차로 인해 사고를 당해 전신에 화상을 입고 사경을 헤매다가 구사일생으로 생명을 건졌습니다. 그러나 다시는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얼굴을 비롯해 전신이 화상으로 흉하게 변했습니다. 더구나 워낙 심한 화상이었기에 후유증으로 계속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젊디 젊은 나이에 그런 흉한 일을 당했으니 본인의 절망과 고통을 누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런 자녀와 동생을 지켜보아야 했던 부모님과 오빠의 심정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지선양은 그 모든 아픔을 극복하고 당당하게 삽니다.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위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 프로를 보면서 또 그녀의 책을 보면서 지선양의 굳건한 믿음과 성실한 삶의 태도에도 감동을 받았지만 또 하나 가족들의 지극한 사랑이 지선양을 다시 일으키게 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부모님과 오빠 또한 주변 사람들의 사랑과 격려가 없었다면 혼자 힘으로 견뎌내기는 참 어려웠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일을 감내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서 내 편이 되어주고 나의 힘이 되어줄 때 그 사랑은 나를 살게 하는 원천이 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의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 사랑하며 삽시다. 내가 먼저 사랑하면 그도 나를 사랑합니다. 그렇게 서로 사랑해서 서로가 힘이 되어 염려와 걱정을 날려버리고 함께 행복합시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사랑하는 누군가가 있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요. 나를 사랑하는 주님이 내 삶에 얼마나 큰 희망의 등불이 되는지요. 저희들 힘겹고 고단한 인생 살아가면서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